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마코리아 백동일입니다. 사월 이일 토요 경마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제 새로운 시작을 알려드릴 사월의 토요 경마, 서울 경마를 맞이하고 있죠. 음, 올해 일월부터 삼월 달까지는 뭐 좋았던 적도 있었습니다만 좀 기복을 좀 많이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이제 뭔가를 바꿔가는 그 시점에서 음, 조금은 아쉬웠던 부분들이 상당히 좀 많이 있었는데, 내용적인 분석이나 정보라든가 분석적인 모습에서는 상당히 좋은 결과를 이끌어내고 있습니다만, 제가 좀 잘못 엮었던, 잘 엮지를 못해서 실수를 했던 경주들이 좀 다소 많아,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그런 부분들을 잡아내기 위해서 좀 세심하게 좀, 어, 심혈을 기울였고, 사월 달부터는 그런 실수가 많이 줄어들 겁니다. 항상 잘할 수는 없겠죠. 하지만 또 잘하는 날이 많이 있을 거라는 약속, 다짐, 어, 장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사월 달은 보다 강력한 성적으로 보내주신 믿음에 성원에 반드시 승리로 보답을 하겠습니다. 어, 오늘 추천 경주 오 경주, 칠 경주, 구 경주입니다. 서울은 오 경주, 칠 경주, 구 경주 세 개의 경주가 준비되어 있고요. 첫 추천 경주 오 경주 메인 하이라이트 경주로 선정을 했는데 내용 자체가 좋았으니까 좀 더 다부지게 승리를 안착해서 오늘 하루도 일요경마 대승을 향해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동일의 십 분 브리핑, 음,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서울 일 경주입니다. 천삼백 국산 육 등급 아홉 마리 단촐한 구도고요. 편성 자체는 정리가 돼 있죠. 토요 경마는 초반부터 전체적으로 이제 일 경주부터 사 경주 정도까지 하이등급 기본 마필들 구도예요. 그런 부분들이 좀 많다 보니까 옥석을 좀 현장에서 좀 가리시는 부분, 어, 당일 마필의 상태라든가 주로 출장을, 어, 좀 꼼꼼히 보시면서 컨디션을 한 번 더 checking을 하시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자, 일 경주는 육 번마 클리어 베스트란 마필이 좀 분명하게 앞서 있죠. 파행과 염좌 때문에 좀 휴양 길어졌습니다만 직전 경주 빨랐던 레이스 여유있게 버텨냈는데 빠른 발이 전혀 없어요. 그냥 주도권을 확 쥐고 갈 수밖에 없어서 여기서 우승 못하는 것도 참 의아하죠. 여기서 우승을 못한다는 것도 이해가 안 되는 구도입니다. 육 번만 클레어 베스트를 필두로 도전권 일 번 큐피드 세이프. 어, 한 번은 왼다리 저름 때문에 출전 제외가 됐고, 한 번도 진입 거부 때문에, 진입 불량 때문에 출전 제외가 됐고, 이제 두 번의 아쉬움이 있었는데 직전에 이제 실, 어, 그 두 번의 경주를 제외하고 다시 경주를 뛰었는데 생각보다 안정감을 보여줬죠.
어, 외선에서 중앙에서 살짝 선입권 가담하면서 대물과 순간 터치가 이끌었던 레이스를 잘 따라갔는데 인코스 이 점이면요 여기서는 변화 보여줄 거고요. 삼 번마 동방해운과 사 번 디스코보이가 이제 서서히 좋아지고 있습니다. 동방해운도 직전에 참아주는 한 발 발휘해봤는데 서서히 말이, 어, 기수의 부조를 따라가기 시작하고 있고, 사 번 디스코보이는 직전에 모래를 안 맞기 위해서 좀 그런 부분들을 세심하게 신경을 쓰다 보니까 제대로 추진을 못했는데 계속해서 말이 좋아지고 있으니까 여기서는 실전 변화가 가능해요. 자, 일 경주는 육 번마 클레어 베스트를 필두로 일 번, 삼 번, 사 번, 사두를 정리를 드렸습니다. 다음 이 경주입니다. 천이백 국산 육 등급 별정 A형. 참 여덟 마리 출전하는데 와, 참 믿을 말이 없죠. 보여준 걸음에서 믿을 수 있는 마필은 없는데 잠재력 면에서는 외곽에 있는 칠 번 새벽밴드가 좋아요. 어, 첫 주행은 능력 미달이었습니다만 두 번째 주행 심사는 외선에서 잘 풀어냈거든요. 근데 말이, 말 자체가 아직은 모래 반응이 썩 좋지는 못하다 보니까 직전도 외곽에서 레이스가 빠르게 진행이 됐고 모래를 피하려고 좀 외곽에서 어, 불리한 전개를 펼치다 보니까 추진의 타이밍을 제대로 가져가질 못했어요. 근데 무엇보다 이 마필의 주행 자세가 상당히 좋거든요. 훈련을 통해서 완성도도 굉장히 좋아졌고 어, 이번엔 상대들까지도 약해졌기 때문에 칠 번 새벽 밴드는 반드시 여기서는 무엇보다도 강조드려볼 수 있는 전력입니다. 도전권 오 번 컴플리트 웨폰, 일 번 한강돌풍, 육 번마 최강미래가 있는데 오 번마 컴플리트 웨폰은 주행심사부터 여유가 많아서 관심을 받았습니다만 선행을 강탈당하고 나서 좀 무너졌거든요. 근데 이번 레이스는 임기현 기수라면은 좀 더 안정적인 선행을 끌어낼 수 있고, 일 번 한강돌풍은 주행심사 내내 음, 초반에 밀렸습니다만 그 이후에 몰고 가는 탄력의 여유가 굉장히 좋았는데 뭐 시원하진 않았습니다만 병합 위주의 훈련 속에서 성과가 좋았다는 거, 어, 그리고 오, 어, 오, 육 번마 최강미래란 마필은 이십칠 조에서 토요경마 단일 출전하고 있는데 발주는 좀 좋지는 못했습니다만 직선 와서 때렸을 때의 탄력 여유가 좋아서 강하지 않은 상대들 팀이라면 주폭은 충분히 살려나갈 수 있다는 판단이에요. 내용도 나쁘지 않았고요. 이경주는 칠 번 새벽밴드를 필두로 오 번, 일 번, 육 번입니다. 다음 삼 경주로 넘어갑니다. 천이백 국산 육 등급 아홉 마리 출전하고 있고요. 역시나 기본마 출전 구도죠. 좋은 모습으로 잠재력을 끌어내고 있는 사 번마 이글포인트가 눈에 띄죠. 데뷔전 충돌 피해를 받고도 정말 역습을 가져가면서 첫 입상을 가져갔고요. 직전에 빨랐던 레이스다 보니까 자리를 못 잡고 흐름에 끌려다녔거든요. 충분히 쉬면서 다리 부종기도 치료가 잘 돼 있고 상대가 약해요. 누가 선행을 가도 이글포인트는 흐름에 밀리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만큼은, 이 편성에서만큼은 사 번 이글포인트는 좀 더 강조드려도 부족함이 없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도전권 오 번마 킹하너, 그리고 안쪽 일 번마 로마블레이드와 이 번 콩코드 스파크가 있습니다. 킹하너란 마필도 이탈은 가볍게 받고 나서 이제 직선에서 몰고 가는데 몰았을 때 탄력이 굉장히 좋았어요. 마방 사 조 자체가 최근 기세가 좋은데 신예마 치고도, 어, 이번에는 좀 싹수가 좋았던 모습이어서 레이스가 빠르지 않은 만큼 잠재력 좋던 킹하너를 먼저 관심권 마필 지목해 드리겠고요. 일 번 로마블레이드도 약간 힘이 좀 덜 차 있다는 느낌은 듭니다만 음, 스피드감을 갖추고 지금 출전하고 있는데다가 훈련 성과가 나쁘지 않아서 인코스라면 살려볼 수 있을 것 같고, 이 번 콩코드 스파크는 능력 미달 이후에 지금 삼 개월 쉬고 나오거든요. 근데 빠른 말이 없어요. 안쪽에서 어찌됐든 안토니오가 레이스 주도권을 가져갈 거기 때문에 주로의 향방과 당일 선택에 따라서는, 당일 컨디션에 따라서는 이 번만 콩코드 스파크의 아, 선전 가능성을 열어줄 필요가 있습니다. 삼 경주는 어, 오 번마 아, 바깥쪽이죠. 사 번마 이글 포인트를 필두로 오 번, 일 번, 이 번을 정리드렸습니다. 다음 사 경주로 넘어갑니다. 천이백 국산 육 등급 열두 마리 출전하고 있고요. 참 이번 편성도 힘듭니다. 가장 좀 어렵지 않나 쉬었던, 싶었던 경주였는데 일단은 육 번마 이스트 매직이라는 마필 좀 주목해주세요. 여덟 번을 뛰면서 입상은 없었습니다만 뛰어온 상대가 다르거든요. 페이스도 잘 따라가고 뭐 결정력은 크지 않았다 할지라도 매번 안정감 있는 스피드를 보여줬는데 이번 경주가 안말 안정이란 말이에요. 상태도 많이 좋아졌고 이제 때린, 어, 때렸을 때 탄력도 지금 계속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오십 조에서 내용도 나쁘지 않았던 육 번 이스트 매직은 무엇보다 강조 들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도전권 구도에서는 안쪽에 있는, 어, 이 번마 인비탁스, 그리고 외곽에 있는 십일 번 황금달빛, 그리고 십이 번 퍼펙트 타임 정도가 되고 있는데 이 번마 인비탁스는 직전에 아예 그냥 말을 쥐어짰어요. 강하게 때려버리면서. 근데 그게 오히려 통했거든요. 근데 이 마필이 모래 반응이 좀 좋진 않아요. 과연 안쪽에서 모래를 안 맞고 뛸 수 있을까? 그게 좀 고민이 돼도 어찌됐든 성장세의 회복세에 있다는 마필이라는 것은 부정할 수 없을 것 같고요. 외곽에는 십일 번 황금달빛은, 어, 직전에 발죽이 요동하면서 출전 제외가 됐었는데 어찌됐든 스피드감이 굉장히 좋아서 김옥성에서 밀고 나가줄 거고, 십이 번 퍼펙트 타임이란 마필 자체도 모래 반응이 살짝 좋진 않지만 주폭 자체가 좋아서 이번에는 내용이 좀 조-, 어, 자신 있었던 모습이어서 십이 번 퍼펙트 타임도 여기서 관심이 필요해 보입니다. 사 경주는 육 번 이스트 매직이 전개가 좋아졌다, 상황이 좋아졌다, 그리고 도전권 이 번, 십일 번, 십이 번을 전달을 드렸습니다. 음. 네, 다음 오 경주로 넘어갑니다. 천칠백 국산 오 등급 열두 마리 출전하고 있고요. 오늘의 하이라이트 첫 번째 추천 경주 오 경주입니다. 일단은 재밌는 마필이 많죠. 중심이 서 있다는 거예요. 삼 번마 티즈바로우즈는 직전 승급전에도 강조 드릴 만큼 워낙에 성장세가 강한 전력이고 힘든 전개를 잘 풀어냈어요. 레이스 자체가 많이 가벼워졌고 이번엔 직접적인 주도도 가능해졌고요. 이 말에 붙여 뛸 마필이 한두가 있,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경주는 좀 큰 배당은 아닐 수 있어요. 하지만 그 마필도 함께 내용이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한번 자신 있는 압축이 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용과 전개, 분석과 의지까지 모두가 일치가 됐던 경주여서 개인적으로 좀 자신감이, 좀 기대감이 많이, 음, 기대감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경주인데 당일 상태가 문제만 없다라면 저는 개인적으로 강한 압축 한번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오경주 내용 정리가 돼 있으니까 당일 확실한 정보 마지막까지 확인하고 자신 있게 붙어보겠습니다. 많은 성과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다음 육 경주로 넘어갑니다. 천삼백 국산 오 등급 열두 마리 출전하고 있습니다.
음, 역시 암말 안정 경주로 쉽지 않은 구도예요. 더 좋아진 걸음, 더 좋아지고 있는 마필 한두가 있는데 바로 칠 번마 퀸 오브 베스트입니다. 이제 팔월 달부터 십이월 달까지 휴양을 가져갔고 그 기간 동안 오십이 조에서 십일 조로 이적을 했거든요. 계속 좋아지고 있으면서 직전에 한번 강하게 밀고 나가봤어요. 근데 선행은 성공했습니다만 아직 말이 확실히 올라오진 않다 보니까 직선에서 결국 아쉽게 덜미를 잡혔죠. 이번에 더 열심히 준비했어요. 더 상태 좋아졌고요. 마방 자체의 의지도 강했습니다. 레이스 주도권 칠 번 킹 오브 베스트 직전에 이어서 이번은 의지가 좋으니까 무엇보다 이번 경주까지는 칠 번 퀸 오브 베스트 강조 드려볼 수, 강조 드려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도전권에서는 외곽 구 번마 프린세스 삭스, 그리고 안쪽 삼 번마 퍼텐셜 에너지, 외곽 십이 번마 블랙루키. 구 번마 프린세스 삭스도 이탈 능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최근의 모습은 선행뿐만 아니라 따라가는 전개도 좋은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는데 직전은 외곽 십일 번에서 어떻게 가담을 할 수가 없는 레이스였어요. 그리고 결국에 초반에 가담 못하고 나서 약간의 직선 와서 경기를 약간 포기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번 레이스는 어차피 지금 프린세스 삭스 같은 경우에 지금 rating에 걸려있거든요. 십사 조 내용은 무조건 최선이에요. 이번에도 선두권 공략 함께 나간다니까 이 마필 역시나 함께 말씀을 드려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삼 번 퍼텐셜 에너지는 계속해서 마필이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면서 직전 좀 약간 운이 따랐던 입상이긴 합니다만 결코 이 마필은 추임마를 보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추임마를 보시면 안 됩니다. 선입권 가담 능력도 충분히 가지고 있기 때문에 회복세의 삼 번마 퍼텐셜 에너지 직전 이후에 더 강도 높인 준비가 돼 있다는 거. 그리고 외곽 십이 번 블랙루키는 최근에 아쉽게 추, 어, 추신의 타이밍을 못 가고 있습니다만 선두권이 조금만 몰락을 하더라도 언제든지 한 발에 쓸 수 있는 주폭을 가지고 있는 만큼 십이 번 블랙루키가도 관심은 필요합니다. 육 경주는 칠 번 퀸 오브 베스트 필드로 구 번, 삼 번, 십이 번을 전달을 드렸습니다. 자, 다음 칠 경주입니다. 천이백 혼합 사 등급 핸디캡 경주 열한 마리 출전하고 있습니다. 아, 칠 경주를 추천 경주로 가져갈까 말까 정말 많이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워낙, 왜냐하면 이번 경주 자체는 정말 믿을 수 있는 마필이 아무도 없습니다. 기존에 뛰었던 그 걸음만 본다라면 믿을 수 있는 마필은 없어요. 다른 편성 갖다 놓으면 다 쳐다보기 힘든 그런 마필들을 모아놨잖아요. 근데 제가 왜 이런 경주를, 이 경주를 추천 경주로 가져갔냐면 딱 이 편성만큼은 되는 마필이 있어서 이 편성에서만큼은 얘밖에 없구나, 얘네 둘밖에 없구나 좀 느껴졌던 마필이 있습니다. 다 확인을 했는데 아무리 봐도 몇 번을 고민해도 두 마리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물론 이제 변수에 대해서 계산은 필요하겠죠. 왜냐면 두 마리가 우뚝 서 있는 경주고 배당 자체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구도이기 때문에 좀 개인적으로 한번 욕심을 내보고 싶었던 경주였습니다. 내용과 정보는 확인이 끝났고요. 당일 상태까지 꼼꼼히 체킹하고 좀 더 자신 있게 붙어보겠습니다. 다음 팔 경주로 넘어갑니다. 천이백 원 앞 사 등급 경주 열한 마리 출전하고 있습니다. 안쪽 이 번만 라운더 제트의 성장세가 굉장히 강하죠. 최근 일 조, 또 라온건설, 라온산업, 어, 라온 시리즈 자체가 워낙 잘 떠주고 있죠. 정말 이제 개탄 것 같아요. 라운더 파이터도 그렇고. 직전 천삼백오 등급 승급전이에요. 안쪽에서 편하게 선행 갔다라고 할지라도 마지막까지 버티는 걸음의 여유는 기대 이상이었죠. 연속 승급을 치르고는 있습니다만 상대들의 변화가 너무 떨어집니다. 선행 충분히 갈 수 있는 구도고 꼭 선행이 아니더라도 되는 마필이어서 여기까지는 이번 라운드 제트 충분히 이어갈 수 있고요. 도전권 일 번 원평가속, 육 번 원더케이, 칠 번 논스톱 리어드가 있는데 일 번 원평가속 같은 경우는 이제 농협중앙회장배와 브리더스컵의 이제 그 아쉬움을 이제 일반 경기도 돌아서 풀어내고 있죠. 선행뿐만 아니라 따라가는 전개도 가능하기 때문에 회복세의 모습 기대해 주실, 기대해도 여전히 기대해도 좋고요. 육 번 원더케이는 직전 코너를 삐지면서 상대를 낙마시키면서 실격 처리를 당했습니다만 말은 전혀 이상 없고 이번에 의지 강하고요. 칠 번 논스톱 리어드도 사십일 조 내용은 최선을 다한다니까 역습 가능성 이번에는 열어두십시오. 열 번 뛰어서 한 번 뛰었을 때 한 번 입상, 그거 저희가 함께 그때 오십 배였었나요? 오십오 배였었나요? 함께 말씀드렸잖아요. 이번에 논스톱 리어드 내용 좋습니다. 팔 경주는 이 번 라운드 제트 도전권 일 번, 육 번, 칠 번입니다. 다음 구경주로 넘어갑니다. 천팔백 혼합 삼 등급 열 마리 출전하고 있고요. 후반부 마무리 추천 경주입니다. 어, 일단은 되는 마필은 삼, 삼, 사 두 정도로 눈에 띄는데 중심 마필은 딱 이 마필밖에 안 느껴지고요. 도전권에서도 딱 이 마필 밖에 보이지 않네요. 일단 육 번만 남산의 별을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직전에도 강조를 드리면서 강하게 밀고 믿고 갔습니다만 앞선 두 마리가 다 무너지면서 어, 조금 어이없는 결과가 나왔었죠. 이번에도 내용은 굉장히 좋고요. 흐름을 주도할 수 있는 자신감도 자신감 있는 준비를 해왔, 해왔으니까 믿고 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도전권 중에서 불안한 느낌 한두 날려드릴 거고요. 될 수 있는 마필 한두밖에 없으니까 일단 그 마필에 집중하겠습니다. 후반부 마무리 깔끔한 한방 준비되어 있으니까 당일 많은 성과 관심 부탁드리겠고 백동일도 현장에서의 마무리 정보까지 확인하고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요경마 준비된 내용 모두 전달을 드렸습니다. 일단 토요경마는 초반에 좀 조심을 해주세요. 워낙에 기복마 구도고 하위군의 마필들은 일단은 전개나 습성이 없어요. 상태에 따라서 그게 변하잖아요. 당일 상태에 따라, 다, 당일 상태에 따라서 그런 부분들이 있다는 거. 그러니까 기복마 구도는 좀 조심스럽게 베팅을 접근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흐름을 보시면서 좀 운영을 해주신다라면 좀 더 좋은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전달 드려봅니다. 백동일도 그런 내용들 다시 한번 체킹하고 현장에서 전달 드린다는 약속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일단은 토요일 경마에서 이겨야 일요 경마 편하잖아요. 백동일 최선을 다해서 승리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족함에도 시청해주신 경마팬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겠고요. 백동일 더 좋은 내용으로 일요 경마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경마팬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